안녕하세요. 오늘은 임술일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임술의 술은 지장간에 신정무가 있습니다. 신금은 인수에 해당이 되고 정화는 정재, 무토는 편관에 해당됩니다. 자, 지장간 이게 뜻하는 거는 무토가 봉기잖아요. 그죠? 이거는 외면적으로 나타나 있는 것. 그리고 신이나 정은 내면적으로 존재하는 것, 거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신금은 인수고 정화는 정재인데, 인수는 자, 공부에 대한 열망과 정화는 재물에 대한 갈망이 아주 강한 사람이고, 또 그 나타나 있는 것은 외면적이니까 겉으로는 명예욕이 아주 강한 그런 사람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공망은 자축인데 자는 겁재고 축은 정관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형제에 대한 애착과 또 명예욕이 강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상징하는 것은 12운성으로 술은 임수의 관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관록이나 식복은 좋은 그런 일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술이 백호살에 해당이 되고 또 괴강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술해가 천문이기 때문에 천문성이 있고, 이 천문성이 있는 사람은 하늘하고 교신을 할 수 있는 거다. 다시 말하면은 하늘에 기도하거나 하늘의 도리를 벗어나지 않고 일을 시행하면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일주가 됩니다. 그리고 또 재고에 해당이 되는데, 이 재고는 재고를 깔고 앉아 있으니까 돈 계산이 굉장히 빠르겠죠. 그리고 또 여자가 이 사람 앞에만 서면은 꼼짝을 못해요. 그 뜻은 이제 재고를 깔고 앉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자가 요 속에 쏙 들어오면은 여기에 꼼짝을 못하는 그런 형국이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또 관고에 해당이 됩니다. 관고니까 남자는 자식의 고고 또 여자는 남편의 고기 때문에 자식에도 안 좋고 남편에게도 안 좋은 그런 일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양착살, 천예성, 당사자로는 천예성, 예술에 뛰어난 그런 일주가 되겠죠. 또 철새계금, 그 일덕격, 일덕격은 공업과 사주에 많이 있다 그랬죠.
자, 12운성으로 갑목이 술토를 보면은 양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식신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식신은 식복이니까, 식록이니까 식록은 좀 약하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대부분 어릴 때 아주 가난한 가정에서 대부분 태어나 가지고 자기가 자라서 열심히 활동을 해가지고 성공하는 그런 일주입니다. 병무는 묘지에 해당이 되죠. 병화는 재고 무토는 관인데, 자, 재물이나 명예는 좀 박하다고 보겠죠. 근데 이제 이게 내 지지에 입고를 했으니까 그게 나한테 들어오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결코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경금은 편인에 해당되는데 이게 세지니까 공부는 조금 별로겠죠. 그리고 임수는 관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형제나 주변 사람 덕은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12신살로 보면은 인오술생은 술이 화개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종교나 예술에 아주 뛰어난 그런 수단이 있습니다. 해묘미는 천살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신자진은 고초살이고, 신자진생은 몸고초가 아주 심합니다. 건강이 안 좋습니다. 사해축생은 반안살에 해당이 되니까 아주 좋은 작용을 하겠죠. 자, 이 형상은 흰 서리가 내린 들녘을 뛰어다니는 검은 개의 형상입니다. 특성으로 임술일주는 백호살과 계강살로서 지혜로운 지도자격인 인물로서 강직하며 그 배짱이 아주 두둑합니다. 또 앞을 내다보는 선견지명이 있어 모든 일에 지혜롭게 대처하며 또한 활동하는데 환경의 적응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급한 성격인 것 같으나 일의 추진은 완벽하게 처리하여 완결하는 기질인데 욕심이 좀 과한 편입니다. 재고를 깔고 앉아서 이지에 밝아 재물을 만드는 데는 탁월한 능력가입니다. 호탕한 성격이고 인정이 많으나 이기심과 독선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관한 한 처세가 탁월하고 수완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큰 일이나 어려움이 닥치면은 오히려 더 차분하게 냉정하고 침착하며 또 센스가 빨라 상황의 대처 능력이 아주 강한 활동가입니다.
일지의 화개와 활인성 또 천문성으로 직감이나 예감이 뛰어나고 또 타인의 마음을 잘 파악하고 종교와 봉사정신이 투철한 그런 기질입니다. 자, 이건 철새가금이고 활인성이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법관이나 의사로 진출할 수도 있고 또 가족 중에서도 의사나 법관으로 진출하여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주입니다. 남자의 경우 탁월한 지혜로 지도자격인 인물입니다. 상격은 금융계통이나 무관직으로 성공을 하고 또 무직자이거나 직장을 만약에 그만두게 되면은 건달이 되어 처에 의지하여 살 수가 있습니다. 자, 부부궁은 처가 재고에 입묘되어 가지고 처가 건강이 안 좋을 수가 있죠. 아니면은 생리사별수가 있어 이혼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자식덕도 별로 없습니다. 자, 여자는 돈이 된다고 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능력가로서 무슨 일이든 손익계산부터 먼저 따져가지고 일을 추진합니다. 자, 상격은 의사나 약사, 교사, 변호사 등으로 성공을 합니다. 합격은 공방수가 있어가지고 과부 아니면은 남편 때문에 고생하는데 대부분 남편은 건달 남편에 해당이 됩니다. 여자지만은 배짱이 커서 수단과 재주가 좋아 사업에 성공을 하나 그 성패가 빠르고 또 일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배우자운으로는 남자는 병인, 정묘, 경오생이 길하고 또 계생, 얼죽생, 무진생, 기사생을 만나면은 불길합니다. 여자는 무오생, 을묘생, 갑인생이 길하고 기미생, 정사생, 병진생을 만나면 불길합니다. 그러면 대세운으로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귀하는 대운은 병진이나 무진대운이고, 이제 세운은 인오술이나 신년도에는 해외, 변동, 이사, 전직, 또 변화운이 있을 수 있고, 사년은 사술 원진도 되고 귀문이 되죠. 그래서 신경성을 앓거나 또 우울증, 그리고 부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묘년은 인오술의 묘는 도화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성 문제, 여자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남자가 들어오거나 그럴 수 있는 운이다. 진축 미년은 관재, 그리고 교통사고, 소송, 비밀이 노출될 수 있고, 또 진술축미는 복부에 해당되니까 복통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직업적으로는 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재정직이 아주 좋죠. 만약에 공무원을 한다 그런 것 같으면은 재정공무원, 그냥 세무서나 또 기획재정부 같은데 그런 데가 좋겠죠. 그리고 또 법정, 의사, 은행, 교육, 특수기술직, 전문직, 군인, 그리고 경찰, 의약업이나 부동산, 종교, 공업가, 그리고 임야하고 관련된 일, 그리고 음식 등이 길합니다. 건강으로는 혈압이나 뇌일혈을 조심해야 되고, 또 신장, 방광, 요도염, 당뇨, 또 좌골신경통이 올 수가 있고, 디스크나 요로결석 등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서 임술일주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